반갑습니다. 금호종합사회복지관 관장 이종용입니다. 희망징검다리 클래스란 취업에 어려움이 있는 저소득층 청년들에게 도움을 드리는 사업입니다. 자기에 대한 이해와 자신의 강점을 발견해주고 구직에 대한 기술 훈련도 해주고 취업에 대한 의욕 강화도 시켜줍니다. 직장 적응과 이해에 대해 알려드려서 스스로 어려움을 이겨내고 스스로 자립생활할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사업입니다. 요즘엔 특히 코로나로 여러 어려움이 많은 청년들이 있습니다. 문을 두드리십시오. 문을 두드리면 열릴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어려움을 해결해 드립니다. 용기를 내어 지원해 주세요. 더불어 함께하는 은혜로운 세상, 우리 함께해요. 금호종합사회복지관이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청년 여러분 반갑습니다. 희망 징검다리 클래스로 여러분과 함께하게 된 사회복지사 손창환입니다. 우리의 출발을 알리는 시간으로서 앞으로 함께하게 될 희망 징검다리 클래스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간단하게 사업에 대한 설명과 내용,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어떤 마음으로 함께하면 좋을지 생각하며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먼저 희망 징검다리 클래스란 무엇인가? 희망 징검다리 클래스는 취업과 창업에 어려움이 있는 만 열여덟에서 서른네 세의 저소득 청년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저희 금호종합사회복지관에서는 개인과 가족의 역량 강화, 맞춤형 직업훈련 교육과 자격증 취득, 그리고 성공 코치법 교육, 성공 사례 견학, 정보 제공, 일 경험과 사후 관리를 통해 취업, 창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사업에 대한 설명을 이렇게 마무리하며 이 시간 마지막으로 제 바람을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앞으로의 과정이 녹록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귀찮고 때로는 성가시더라도 좋은 마음으로 함께 고민하며 방법을 찾아가었으면 좋겠습니다. 편하고 펀하게 혼자가 아닌 함께하는 우리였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